Adam Smith pointed out that, 아담 스미스가 말해 that이라고. Specialization 전문성인데 where 하면서 수식해주지. Each of us focuses on one specific skill. 각각의 하나의 특정 스킬에만 집중을 하는 그런 전문성이 leads to a general improvement of everybody's well-being. 모든 사람의 행복에 전반적인 증진을 이끈대. 자, 근데 중간에 each of란 단어 있었잖아. 이거는 단수 동사 데리고 와. 그러니까 여기 es가 붙은 거야. 그 다음 문장. The idea is simple and powerful. 거기에 담긴 생각은 단순한데 강력해. By specializing in just one activity. 하나의 이제 활동에만 전문화시킴으로써. 그 다음 문장. Each worker gains mastery over the particular activity. 그런 특정한 활동에 있어서 그 각각의 노동자들은 전문성을 얻는 거지. 자, 근데 여기에서도 each라는 단어는 단수명사, 단수동사를 데리고 와. Specialization makes sense, however. 자, 이런 전문성이 가능할 때, 허용이 될 때는 언제냐면은 only if, 이거 잘 봐야 될 거야. The specialist can subsequently trade his or her output. 그나 그녀의 그 생산물 이거를 지속적으로 교류할 수 있을 때야. 누구랑? With the output of specialists in other lines of activity. 다른 이제 활동들, 그러니까 다른 물건을 생산하는 사람과의 지속적인 거래가 가능해야만 이런 전문성이 효과가 있는 게 된대. It would make no sense. It 가주어, to 진주어. 자, 말이 안 돼. To produce more food. 음식을 더 많이 생산하는 거. Than a household needs. 가정이 필요로 하는 것보다 음식을 더 많이 생산하는 건 말이 안 돼. Unless 뭐가 있지 않은 한 there is a market outlet. 그 마켓 배출구라고 하지. 그러니까 공급처가 있지 않는 한. 근데 그곳은 뭐 하는 곳이야? To exchange that excess food for clothing, shelter, and sports. 뭐 음식이나 옷이나 뭐 등등등 이런 것들을 초과적으로 나온 것들을 교환할 수 있는 뭐 마켓 공급처가 있지 않는 한 가정이 필요한 것보다 더 많은 음식을 생산하는 거 말이 안 되는 거지. At the same time, 동시에 without the ability, 능력이 없이는, 근데 무슨 능력?
To buy food on the market. 그 마켓에서 음식을 살 능력이 없으면은 it would not be possible. 똑같이 가주어, 진주어. 또 이제 가능하지가 않대. To be a specialist home builder or clothing maker. 뭐 디자이너 아니면 건축가 이런 사람이 되기가 쉽지 않대. 왜? Since it would be necessary. 또 가주어, 진주어. 필요하거든. Farm for one's own survival. 살아남기 위해서 이 사람은 그냥 농사를 지어야 되거든. 자기 먹고 살 돈이 없잖아. 응. Thus, 그렇기 때문에 Smith realized that 이 사람이 뭘 깨달았냐? The division of labor, 이제 분화, 분업 이것이 is limited, 수동태, 제한이 될 수도 있구나. By the extent of the market, 그 마켓의 범위에 따라서. Whereas, 그러는 반면에 the extent of the market, 그 마켓의 범위는 is determined, 수동태, 또 결정이 되는구나. By the degree of specialization, 이 전문성의 정도에 따라서. 이거를 깨달았더래. 자, 이거는 중간에 뭐 문장 삽입 만약에 나온다면은 가능한 지점은 여기 어디지? Make sense. 여기 3번 문장이네. Specialization makes sense 있는 부분 있지? 거기 문장 삽입 가능한 거 표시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A, B, C 나열할 수 있는 지점도 여기 3번 그리고 at the same time 있는 5번 그리고 thus 있는 마지막 6번 문장 이렇게 표시해주고 그 다음에 마지막 문장에 핵심 단어 되게 많거든. 그래서 the extent of the market 이거 빈칸 들어갈 단어, 맨 아래에 있는 the degree of specialization 이것도 빈칸 단어 표시만 한번 해주면 좋을 것 같아. 자, 이거 내용 정리 한번 갈게요. 애덤 스미스가 전문화가 모두의 이제 복지 향상을 이끈다고 했어. 그래서 하나의 활동을 전문화하면 숙달이 되는데 단 조건이 있었지. 다른 상품 전문가와 지속적으로 거래할 수 있어야 됐어. 자, 케이스 여러 개 나와. 첫 번째, 내 과잉 식량을 판매할 곳이 없으면 내가 과잉 생산하면 안 돼. 두 번째, 시장이 식량을 구매할 능력이 없으면 생존을 위해서 자기가 농사 지어야 되니까 다른 직업을 갖지 못해. 즉, 전문화가 이루어지지 못해. 그래서 시장의 규모는 전문화의 정도에 따라 결정이 되고 노동의 분업은 시장의 규모에 의해 제한이 돼. 마지막 말 잘 이해해봐 한번.